아니, 또 거짓말 하시니 검찰 조사 받은 바 있다면서요.
아, 받았다는 의혹이 있다 그랬죠. 언론을 다, 언론을 내가 제기했어요.
의혹이 있는데, 의혹이 있는데,
월간중앙, 월간중앙, 그 다음에 주간한국, 그 다음에 신동아.
예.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예?
조사받은 적 있어요, 없어요?
아니, 안철수 쪽은 없다 했는데 나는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또 이럴 때 논점이 되는 겁니다. 검찰에서 안캠프에 요청해 보내온 공문에 따르면 고발인의 주장과 달리 검찰 통합 사건 조, 조회 시스템 조회 결과 본건 관련하여 검찰 조사를 받은 내역이 없다.
자, 회사는 조사를 받았는데 본인이 지금 조사 받았는가가 여부죠. 회사가 조사를 받았다는 걸 이미 시인했잖아요.
아니, 의혹 제기할 때 뭐냐, 안철수가 오늘 검찰에 온다더라 이렇게 의혹 제기한 거 아닙니까?
내가 언제 그 말했어요?
예. 아니, 그, 그 보도를 갖다 인용하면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니, 그 보도를 인용했죠. 그게 잘못됐나요?
예. 자, 그런 내용 없죠? 어? 그런 내용 없죠?
아니요, 난 없다고 생각 안 합니다. 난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검, 검찰에서, 아, 검찰, 아니, 검찰의, 아니, 검찰의 공식
아니, 그건 안철수 씨 측이고요. 둘이 한패겠죠. 검찰이나 안철수나.
자, 일단 요거는.
입장까지 거부하시면 이게 토론이 됩니까?
아니, 안철수 공소 시효 떠나 끝났다고 다 털어준 사람들이 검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을 의심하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검찰, 그러니까 다, 이게 황당하다라는 겁니다.
아, 의심하죠. 나 의심합니다.
쉽게 말하면 검찰에서 그런 적 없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검찰을 의심해요.
아니, 진 교수님은 언제부터 검찰을 그렇게 신뢰했습니까?
그러면 토론이 어떻게 됩니까? 예.
진 교수님은 검찰을 옹호하고 신뢰하십니까?
아, 그러면 엠비 검찰에서, 엠비 검찰에서 야권 후보에 대해서 아무 의혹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신뢰해야죠.
그럼 검찰 개혁하자고 하지 마셔야죠. 예, 야권 후보의 의혹만 제, 그 신뢰를 하고요.
당연한 거죠. 예. 자,
그다음에 다른 의혹은 다 불신합니까?
자, 검찰에서 안캠프에 보내온 공문에 따르면 그런 적이 없다고 하거든요.
검찰이 왔다 갔다 합니까?
그럼 논, 논쟁을 여기서 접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보,
아니, 안철수 연구소가 수사를 받았다는 거는 이미 나와 있고요. 안철수가 갔는가 안 갔는가만 쟁점이죠. 왜 이랬어요?